박수홍 씨 친형 횡령 사건 항소심 소식 핵심만 딱 정리해드릴게요. 자, 방송인 박수홍 씨 돈을 빼돌린 혐의죠. 친형 박진홍 씨 부부 이 항소심, 그러니까 이심 재판의 마지막 변론이 있었는데요. 검찰이 형량을 얼마나 구형했는지 또 양쪽 입장은 어땠는지 이게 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첫째, 검찰 구형인데요. 일 심 때랑 똑같이 친형 박 씨한테는 징역 칠 년, 부인 이 씨한테는 징역 삼 년을 구형했어요. 왜냐하면 이게 뭐 오랫동안 계속 돈을 빼돌렸고 피해 회복 노력도 없고. 둘째, 그럼 피고인 쪽은 어땠냐? 음, 회사 돈 쓴 건 맞는데 그 돈 상당 부분이 박수홍 씨한테 다시 갔고 또 재산이 묶여서 갚기도 어렵다, 좀 봐달라 이렇게 선처를 호소했어요. 박 씨는 또 연로하신 부모님 얘기하면서 울먹였고 부인 이 씨는 가족들이 힘들다, 아이들 키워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. 셋째, 박수홍 씨 입장은 어떠냐면요. 이 사람들 때문에 진짜 너무 고통받았다. 진심으로 사과 안 하면 엄벌에 처해달라. 아주 강하게 나왔어요. 참고로 일 심에서는 박 씨가 징역 이 년 받았는데 법정 구속은 안 됐고요. 부인 이 씨는 아예 무죄였어요. 회사 돈 일부 빼돌린 것만 인정됐었거든요. 결국 박수홍 씨 친형 부부 항소심, 검찰은 일 심 때랑 같은 중형을 구형한 상태고요. 최종 선고는 다음 달 십구 일에 나옵니다.